계속 영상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백육십삼 쪽에 회사 모형 또는 연합 모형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자, 이게, 어, 중간 문단에 이런 게 있어요. 조직은 자, 일종의 느슨한 연결, 각 구성원들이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게 조직이라고 이 연구자들은 가정을 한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각각의 그 개인의 목표와 팀의 목표가 각각에 다 나누어진 게 느슨하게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의사결정이 어느 한 사람의 딱 그 뜻, 뜻이 다 반영되는 게 아니라 적당하게 싸우기도 하고 적당하게 합의하기도 하면서 결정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그 현실성 있는 모형입니다. 그래서 갈등의 준 해결. 야, 일단 우리 이것까지만 하자. 야, 그건 그거고 그건 나중에 하고 이것까지만. 이게 갈등의 준 해결. 그 다음에 불확실성의 회피. 야, 너나 나나 이거 알겠냐? 뭐 이거 내년 되면 내년에 어떻게 될지 알겠니? 특히 지금 코로나 상황 같은 경우. 야, 일단 확실한 것만 결정해. 그 다음에 조직 학습이라는 게 또 뒤에 나와요. 요, 요 바로 백육십삼 쪽에 아래에서 다섯 번째 줄, 여섯 번째 줄에. 학습이라는 게 뭐냐면, 야, 예전에 저번에 우리가 결정을 했을 때 이런 문제가 있었으니까 요번에는 요렇게 한번 해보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게 회사 모형, 연합 모형. 아주 일반적인 얘기예요, 이거는요. 이거는 기업이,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커지면 커질수록 이 모형 같은 결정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자, 그래서 갈등의 준 해결, 느슨한 연결, 불확실성의 회피 정도 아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최적 모형인데 맨 아래에서 두 번째 줄, 초합리성. 자, 이거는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이 통찰력, 직관력을 가지고 자, 미래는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 경우에 속해요. 이건 이 분야에 대해서 그 특정한 결정자가 굉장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최적 모형은 초합리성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진 않고요. 백육십사 쪽에 위에서 여섯 번째 줄에 그 이런 게 있어요. 뭐 어려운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정책 결정 이후 단계에 자, 평가와 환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최적 모형이 의외로 평가하고 학습 과정이 중요해요. 무슨 말이냐? 야, 초합리성을 가지고 결정을 했어. 근데 이게 과연 나중에 어떤 평가를 이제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어떤 평가를 받아야 될지, 그리고 야, 이거 저 사람 미쳤구나 또. 야, 또 어차피 안 되는 거 왜 저렇게 저걸 저렇게 결정했지. 그런데 오 년, 십 년 지나 보니까 그 말대로 돼요. 이게 그런 경우, 이런 일이 발생하면 그 조직의 어떤 구성원, 정부의 공무원들 등등은 이걸 가지고 이제 학습을 하기 시작해야 돼. 야, 저 사람이 왜 그때 저렇게 결정했지?
그리고 그때는 욕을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해보니까 어 이게 맞아. 갑자기 뜬금없이 그렇게 돼, 일이 그렇게 돼가지고 자, 그 사람이 원하는 결, 그 결, 그 사람이 결정한 대로 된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이제 초, 아, 저 최적 개념의 개념, 최적 모형에서 말하는 초합리성 개념입니다. 자, 쓰레기통 모형인데, 자, 이것도 아주 그, 그 현실적인 얘기예요. 백육십사 쪽의 중간입니다. 중간 문단. 쓰레기통 모형은 조직이나 집단의 구성 단위, 구성원 사이가 이게 약하게 분명히 하나의 조직이긴 한데 중구난방이야. 니는 네 일하고 나는 내 일하고 이게, 이게 좀 그 체계가 좀 없을 때를 가정을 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백육십사 쪽에 딱 중간 문단 쓰레기통 모형의 기본 전제 조건은 자, 알파벳 동그라미 A, 문제성이 있는 선호. 야, 이거 해결해야 되는데 내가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겠어. 이건 결정자도 모르고 구성원들도 야, 이게 지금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내가 내 마음도 잘 모르는 경우. 자, 그 다음 알파벳 B 동그라미. 자, 불명확한 기술. 야, 이게 왜 문제의 원인이 뭐지? 이게 인과관계가 있는 거야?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것도 모르는 경우. 그 다음에 알파벳 C, 참여자. 자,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결정 때문에, 이 결정 하나 때문에 끝까지 참여했어. 근데 어떤 사람은 처음에 참여하고 중간에 나가. 또 어떤 사람은 중간에 참여해가지고 갑자기 뜬금없는 얘기야. 뒷북 친다고 하죠. 그런 얘기를 해요. 이렇게 뒤죽박죽이 되는 와중에 그래, 결정하자, 이거야 라고 하는 경우가 쓰레기통 모형이에요. 제가 학생 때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 지금 말하는 이런 모형들이 다 이해가 안 됐어요. 그냥 외웠거든요. 외웠는데 조금씩 살다 보니까 이게, 이게 보여요. 특히 그 참여자가 들쭉날쭉한 데가 이 쓰레기통 모형처럼 결정되는 게 많아요. 야, 그냥 그렇게 해. 야, 우리 어차피 다른 참, 오늘 참석 안 한 사람들 의견 들을 거 없고 그냥 해, 여기까지. 야, 단톡방에 하나 물어보고 의견 없어 끝내. 쓰레기통 모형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앨리스 모형인데, 앨리스 모형은 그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그 백육십사 쪽의 아래에서 여섯 번째 줄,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 때 나타난 건데, 그 미국이 이제 그 미국 실제로 케네디 대통령 저 그때 이대로 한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앨리슨이라는 학자가 이 이 주간의 모습을 본인이 연구를 한 거예요. 자, 케네디 대통령 때, 자, 미국이 있으면 쿠바가 여기쯤 있어요. 여기 쿠바의 미사일 기지, 당시에 소련에서 쿠바의, 쿠바의 미사일 기지를 설치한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목 아래다가 칼이 들어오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는 그 이렇게 안 되게 하는 게 미국 정부의 입장인 건데, 앨리슨이라는 학자가 이 의사결정 과정을 지켜보니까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더라. 이런 이걸 본 겁니다. 그래서 백육십오 쪽에 표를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일 번. 자, 합리적 행위자 모형. 자, 이거는 그 이런 겁니다. 대통령을 중심으로 대-, 그 백악관 비서실 입장에서 바-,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것저것 고민을 다 해보니까 우리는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그 한 집단이 있고, 백육십오 쪽의 두 번째, 두 번째 모형이요. 그 표에 보면 모형 이 번 조직 과정, 과정 모저, 모, 그 모형인데, 자, 당시에 국방부, 미국의 국방성은 이렇게 얘기하죠. 어? 자, 적으로 간, 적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우리는 바다에서 해군을 동원해서 쿠바를, 쿠바라는 섬을 감싸겠다. 못 들어오게 하겠다. 이게 이제 국방부의 개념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외교부, 미국의 국무부, 글쎄, 이게 과연 소련, 그 소련의 그 당시에 서기장 이제 흐루시초프였을 거예요. 흐루시초프라는 사람이 이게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인 거냐, 아니면은 군부가, 소련의 군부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냐. 이건 외교적으로 한번 풀어봐야 되겠다. 이제 자기 부처의 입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굉장히 복잡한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관료 정치의 모형인데, 자, 이 관료 정치의 모형은 이제 여기에 이제 흔히 말하는 대통령을 설득하는 전문가도 있고, 국방부를 설득하는, 국방부의 입장을 대변하는 전문가, 국무부, 외교부의 입장을 대변하는 전문가끼리 이게 뭐 온갖 얘기를 다 해요. 야, 이게 진짜냐 가짜냐, 뭐 니, 너는 틀렸니 나는 맞네. 관료 정치 모형이라는 게 있다는 이, 이 그걸 설명합니다. 그래서 앨리슨이라는 학자가 실제 미국이 그 쿠바 해상봉쇄 사건을 계기로 일어났던 과정을 본인이 본, 그걸 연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백악관을 중심으로 합리적 행위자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해서 백악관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모습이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부처마다 우리 부처의 입장을 강력하게 주장하는 그런 조직 과정의 모형이 있었고, 또 하나는 이 미국과 소련과의 관계를 알고 있는 이른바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비선실세 같은 거예요. 공식적이진 않지만 비공식적으로 이제 움직여주는 이런 사람들의 논리까지 이게 복잡한 거예요. 이게 불과 십사 일 만에 일어난 이 영화도 있거든요. 십사 일 만에 일어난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다행히 야, 이거 진짜 최악의 경우는 핵, 자, 핵미사일을 공격한다요. 당연하죠. 미국도 그렇게 생각하고 소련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야, 어, 우리를 소련 입장에서는 어, 우리를 막아? 우리가 쿠바에 가는 걸 막아? 그럼 우리도 잠수함에서 핵미사일 발사하겠다. 이 둘 다 이제 극단의 이제 대치 상황까지 가게 되는 거였는데 다행히 이게 중간에 그게 이제 무마되는 건입니다. 이거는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이제 미국에서는 굉장히 치열하게 지금 앨리스 모형처럼 치열하게 막 이, 이 얘기하고 저 얘기하고 난리가 나는 거고, 뭐 대통령이 그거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뭐 서로 이제 그 부처끼리 싸우고 있고 막 이런 거였는데, 이게 이제 그 당시 소련의 이제 서기장, 이제 흐루시초피, 흐루시초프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게 본인의 뜻은 본인은 별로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고 싶지 않았는데, 당시에 그 군부를 장, 그, 그 소련의 정치를 장악하고 있는 군부 세력이 굉장히 막강했거든요. 이 사람들이 이제 그 강력한 그 요구에 이게 어쩔 수 없이 딸려간 거예요. 어쩔 수 없은 결정인 거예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뭐 민간 외교라고 하죠. 그 좀 비공식적인 사람들끼리 또 대화를 하고, 야, 이게 우리는 원래 이런 뜻이 아니었는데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한 거야, 뭐 등등등 복잡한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가, 이 얘기가 풀려간 겁니다. 이 문제가요. 그래서 그 문제를 보고 앨리스라는 학자가 굉장히 꼼꼼하게 본 거예요. 이걸 다 알, 아는 것 자체도 신기해요. 제가 보기에는요. 그래서 이렇게 파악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백육십육 쪽에 맨 위에 줄이요. 정책 결정자가 자, 각 여러 가지 정책 가운데 이것도 선택하기가 어렵고 저것도 선택하기가 어려운 정책 딜레마 상황을 모형으로 이제 말한 게 있어요. 저는 이 얘기를 보면서 가장 적합한 예가 현재 우리나라 코로나 상황이에요. 야, 이거 시간 제한 풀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인원, 모이, 모여있는 인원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네 명으로 해야 되냐, 여섯 명으로 해야 되냐. 이렇게 해도 욕먹고 저렇게 해도 욕먹고, 정책 결정자 입장에서는 이게 아마 미쳐버리는 상황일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요. 그나마 이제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with 코로나라고 하죠. 단계적 일상 회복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불과 작년만 하더라도 야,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 또 해야 되면 이거 난리가 날 텐데, 또 뉴스에서 엄청나게 비난을 하겠구나. 또 이걸 그렇다고 풀자니 확진자는 많이 늘어나고 동선 파악도 안 되고, 이게 정책 결정자가 미쳐버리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저도 저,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이거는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리고 손해보는 사람과 이익을 보는 사람이 격렬하게 대립할 때는 정책 딜레마 모형으로 예, 그 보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책 결정까지 예, 아주 뭐 빠르게, 음, 그 마치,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정책학 이제 뒤에 뒷부분에 집행과 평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금방 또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 얘기를 하도록 하고, 원래는 오늘 정책학을 끝내고 싶었으나, 예, 이게 그 정책 결정 모형 얘기하는 게 이게 저도 만만치가 않아요. 저도 이 정해진 시간에 이거를 얘기하는 게 쉽지가 않고, 듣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특히 앨리스 모형은 그 이거는 아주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 저, 그 시대 배경을 설명하지 않으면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 모형이에요. 저도 이거를, 이, 여기 관련된 영화를 우연하게 옛날에 한번 봤었고 이 모형을 알고 보니까 이게 이해가 돼요. 아, 이래서 아, 이 영화를 보니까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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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형 모형 일, 아, 이게 모형 이, 아, 저 사람들의 모형 삼에 나오는 사람, 이거 이렇게 이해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여기까지 오늘은 수업을 하도록 하고 제가 다음에 이제 또, 또 그 영상의 개수를 좀 늘려가지고 많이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정말 좀 죄송하기도 하고 제 입장에서는 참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래 가지고 이렇게까지 예, 설명을 하시, 할 수밖에 없는 점을 예, 깊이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